간혹 저희가 이제 사후피임약이라는 것을 처방받으러 오시기도 하거든요. 그러면 이제 사후피임약은 그 잠자리 시간에 따라서 삼 일 이내, 오 일 이내 복용해야 되는 약들이 있습니다. 간혹 가다가 이제 이런 질문을 하시는 경우도 있으세요. 잠자리를 하실 때 남자분께서 뭐 사정을 뭐 한 번이나 두 번, 여러 번 하셨다. 그러면 피임약을 여러 번 먹어야 되나요? 이제 이런. 안녕하세요. 강남구에서 바른길 산부인과를 운영하고 있는 길기현 원장이라고 합니다. 사실은 산부인과라는 과목 자체는 저희 때는 막연히 그냥 어렵고 힘든 과였습니다. 여성분들을 보기 때문에 남성 의사들이 적다, 힘들다 이제 이런 개념보다는 저희 때는 굉장히 힘든 과였는데 뭐하러 그렇게 힘든 과를 하느냐, 그리고 여성 환자분들을 보는 과이므로 일반적으로 우리 남성이나 여성분들을 같이 보는 과보다는 오히려 좀 더 섬세하게 환자들을 봐야 하니까 힘들지 않겠느냐 하는 우려 섞인 시선이 많았던 것은 사실입니다. 처음에 환자분들을 보는 것 자체도 약간은 긴장되고 조금은 부담스러웠는데, 아무래도 여성 환자분들, 그것도 단순히 여성 환자분이 아니고 불편함을 겪고 오신 여성 환자분이기 때문에 처음에는 제가 조금은 긴장을 했던 것 같습니다. 하지만 약간씩 저도 긴장을 풀려고 노력을 했고, 환자분들에게 조금은 제가 덜 긴장된 모습을 보이고 나서는 무난하게 진료를 마쳤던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산부인과 진료라는 자체가 여성 의료진이던 남성 의료진이던 환자분께는 굉장히 부담스럽고 힘든 일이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병원에 오셨을 때 제가 가장 신경 쓰는 것은 뭐 당연한 얘기겠지만 진료용 장갑은 반드시 껴야 되고, 그 다음에 진료 외에 불필요한 동작이나 말은 절대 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환자분들께서 아무래도 산부인과 검사나 진료 자체가 조금은 불편하신 자세에서 진행되기 때문에 가능하면 빠르고 신속하게 진료를 마치려고 하고 있고, 당연하지만 여성 의료진, 저 보조를 해주는 간호사분은 당연히 옆에서 항상 동석하는 것은 기본으로 하고 있습니다. 사실은 뭐 제가 전에 이제 대학병원에서 전공의 시절 할 때는 같은 상황이 일어날 만한 경우는 사실 없었고요. 이후에 전문의 자격을 취득하고 처음으로 시골에 있는 보건소, 즉 의료원인데요. 거기서 이제 진료를 시작할 때였는데 생각보다 젊으신 분이나 중장년층 분들은 그런 거부감이 생각보다 좀 덜하시고요. 제가 오히려 제 기억에 한 칠십 대, 팔십 대 되셨던 우리 할머님이셨는데 딱 문을 열고 들어오셨더니 어, 남자 선생님이 계시나 하고 놀라시면서 나가셨던 적이 제가 기억에 남는 것 같습니다. 뭐 사실은 저도 그런 경우가 처음이어서 약간은 좀 놀라기도 했는데, 아무래도 할머님들 연령대는 산부인과 진료 자체도 불편하신데 좀 젊어 보이고 좀 어려 보이는 의사가 있으니까 좀 더 당황하셨지 않을까 싶습니다. 가끔은 그러신 경우도 있고요. 아무래도 저희 같은 경우는 치료나 시술 위주로 하기 때문에 미리 이런 정보를 다 알고 오시는 분들이 대부분이긴 합니다. 하지만 간혹 가다가 일반 진료를 보기 위해서 오시는 경우가 있는데 그러면 조금은 머뭇거리시는 경우도 있는데요. 그럴 때는 저는 솔직하게 말씀드립니다. 환자분께서 저를 편하게 대해주시고 편하게 얘기를 해주셔야 제가 최대한 도와드릴 수 있습니다 라고 하면 환자분도 이제 긴장을 푸시고 편하게 얘기하시고 어느 순간 긴장이 누그러지셔서 편안하게 진료를 받습니다. 아무래도 이제 산부인과라는 학문 자체가 여성에 대한 학문이기 때문에 남성들은 사실은 약간은 모를 수도 있고 공감하기 어려운 부분들이 있었기 때문에 사실은 그 부분이 조금은 어색하고 저도 처음에는 어려웠는데, 하지만 이제 산부인과라는 학문 자체가 의학의 한 분야이고 의학에서는 굉장히 중요하고 기본으로 우리 의사들한테 필수 학문으로 정해져 있는 과목이기 때문에 저도 아, 열심히 공부해야 되겠구나 라고 하면서 적응했던 것 같습니다. 거꾸로 오히려 저 포함해서 남자 선생님들이 생리통이나 말씀하신 이제 이런 통증으로 오셨을 때 오히려 더 굉장히 조심스럽고 오히려 더 걱정이 많거든요. 왜냐하면 다 그러신 건 아니지만 생리통이나 이런 걸로 오신 환자분들께서 간혹 이런 말씀을 하실 때도 있으세요. 어떤 병원을 갔는데 이제 여성 의사분이 어, 뭐 그 정도는 다 아프실 수도 있고 뭐 이 정도 갖고 병원 안 오셔도 돼요, 이제 그런 말을 들으신 적도 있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오히려 남자 입장에서는 저희는 이제 생리통을 겪어본 적이 없고 이제 책으로 아, 힘든 경우에는 정말 이 정도까지 힘들다, 정말 창백하고 식은땀도 나고 간혹 일일구를 타고 오시는 경우도 있거든요. 그래서 정말 얼마나 아프면 저렇게까지 힘드실까 하면서 저희 입장에서는 먼저 굉장히 걱정되고 혹시나 다른 문제는 없진 않을까 굉장히 긴장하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래서 오히려 남자 입장에서 여성분들이 생리통을 공감하고 이제 이런 것은 좀 부족하겠지만 오히려 의사 입장에서 환자분들에 대해서 좀 더 걱정하고 혹시나 다른 문제가 없을까 이렇게 좀 더 경계하는, 어떻게 보면 환자분 입장에서는 아, 저 의사가 나를 조금 더 이제 신경 쓰고 있다라는 입장으로 좀 볼 수 있을 것 같아서 저는 꼭 단점만은 아니지 않을까 싶기도 합니다. 제가 산부인과 의사로서 좀 가장 당황했던 순간은 산부인과 진료를 볼 때 보호자분이나 남편분이나 남자친구분이 이제 같이 들어오시는데 저희가 이제 검사를 해야 되거나 이제 초음파 진료를 할 때 그때도 꼭 나는 봐야겠다 이제 이러시는 경우가 좀 있거든요. 물론 제가 어떤 마음인지는 제가 이해를 할 수는 있지만 병원은 병원이고 일반적인 병원에서는 기본적으로 의사와 간호사가 항상 동석하기 때문에 간혹 정말 뉴스에서 말도 안 되는 황당한 사건들이 일어나서 저희 같은 일반적인 산부인과 의사들이 굉장히 분개하고 아니 또 어떻게 저런 사람이 있을 수 있지 그런 사건이 있기 때문에 걱정하시는 마음은 저희도 충분히 알지만 일반적인 병원에서는 절대 일어날 수 없기 때문에 안심하고 진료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일단은 그런 행동 자체가 이제 범죄고 일반적인 분들이 저질렀다고 하더라도 이건 심각한 성범죄인데, 중요하게 우리가 생각해야 될 거는 환자분이 믿고 치료를 위해서 방문한 병원, 그것도 산부인과에서 의료진이 환자분을 대상으로 그런 일을 저질렀다는 것은 절대 용서를 하면 안 되고, 형벌로 따지면 무기징역이나 아니면 사형 정도도 과하지 않다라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왜냐하면 환자분을 떠나서 인간에 대한 신뢰도 저버렸고, 예를 들어서 우리가 뭐 집에 도둑이 들어서 경찰을 불렀는데 그 경찰이 도둑과 한패였다, 거의 이거랑 똑같거든요. 그러면 환자분들이 의사에 대한 신뢰도 떨어지고 대학이나 일선에서 열심히 일하시던 많은 남자 선생님들에게 씻을 수 없는 상처를 주는 거고, 지금도 사명감과 그 산부인과 의사로서의 자부심으로 힘든 산부인과 의사라는 직업을 하고 계시는 많은 남자 선생님들이 계시거든요. 이거는 그분들한테 응원은 해주지 못할 망정 미꾸라지 같은 한 마리 때문에 그런 분들에게 그 명예에도 먹칠을 하고, 그래서 저는 그런 사람들이 혹시라도 더 생긴다면 의사 면허는 영구히 박탈해야 되고, 그런 사람들은 정말 필요하다면 무기징역 이상으로 센 처벌을 해야 맞다고 생각합니다. 저희가 뭐 가장 뿌듯했던 순간이라고 하면 아무래도 의사이기 때문에 치료가 잘 되고 환자분이 그 치료가 잘 된 상태에서 다음번에 이제 외래를 오셨을 때가 저희는 굉장히 기분이 좋고요. 저희처럼 이제 치료나 이제 시술 이제 이런 걸 하는 입장에서는 어머니가 치료가 잘 되셨어요. 그러면 또 따님을 데리고 오시거나 아니면 환자분이 치료가 잘 되셔서 뭐 자매분이나 이렇게 지인을 데리고 오시는 경우가 사실은 의사 입장에서는 가장 좀 뿌듯하고 좀 보람을 느끼는 상황이긴 합니다. 사실은 요새는 여자분들도 남성 못지않게 사회적인 활동도 활발하시고, 당연히 여자 선생님들도 활발하게 활동하시고 당연히 부족함은 없습니다. 하지만 남자 의사로서 조금은 더 강점이다라고 이제 생각하는 거는 뭐 예를 들면 이제 산부인과 안에서도 여러 가지 분야가 있고요. 그 안에서도 뭐 산과도 있고 종양학 이런 부분들이 있는데, 저희 남성들은 그래도 좀 체력적인 면이나 이제 집중적인 면에서 조금은 더 장점이 있기 때문에 저희가 좀 더 오랫동안 수술을 해야 되거나 체력적인 게 필요할 때 남성의 역할이 조금은 거기서 빛을 발휘할 수 있고, 그렇게 좀 위험하거나 체력적인 고강도의 치료를 요구하는 분야에서는 아직도 남자 선생님들께서 활발하게 활동하고 계십니다. 후회했던 순간이다라기보다는 약간은 좀 아쉽다라고 느낀 거는, 이제 제가 아무래도 병원을 하거나 이제 의사를 하게 되면 이제 주변 지인들이 많이 물어볼 수도 있고 좀 이렇게 환자분들을 이제 소개를 할 수도 있는데, 사실은 산부인과라는 과 자체는 여성이 일반적으로 진료를 보는 것과는 달리 약간은 조심스러운 거기 때문에 제가 알거나 아니면 뭐 지인이거나 했을 때는 사실은 제가 조언을 구할 수는 있지만 제가 직접적으로 뭐 진료를 보거나 하는 쪽으로 도움을 드릴 때는 저도 그렇고 이제 지인도 약간은 불편한 부분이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은 안타깝죠.
좀 더 자세하게 진료나 도움을 드렸으면 좋을 것 같은데, 그래서 아직은 이런 부분 좀 어려운 것 같습니다. 산부인과는 여성을 보는 특성이 있습니다. 산부인과는 임신을 하는 산모를 보고 아기를 안전하게 또 출산을 해야 되는 부분도 있고, 또한 산부인과 수술이 굉장히 또 다양하거든요. 그래서 굉장히 의학적인 학문의 과목으로 봤을 때는 굉장히 좀 매력적이고, 또한 이런 부분에서 활발히 활동하시는 선배님들이 있기 때문에 저 역시도 산부인과는 굉장히 어떻게 보면 좀 약간 숭고한 과다라는 생각을 좀 많이 했었거든요. 그래서 만약에 좀 산부인과에 관심이 있는 남자 선생님들이라고 하신다면 산부인과라는 과 자체는 굉장히 숭고하고 어떻게 보면 아무나 할 수 없는 이런 좀 특수한 일을 하는 과다라는 자부심을 갖고 선택하셔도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저는 아마 다시 선택할 것 같고요. 그리고 거꾸로 다시 돌아간다면 좀 더 열심히, 좀 더 치열하게 더 공부를 해서 지금은 제가 약간 부족하다고 느꼈던 부분들을 좀 더 보완했으면 제가 만족스럽게 진료하고 자신감이 더 넘치지 않았을까, 그런 생각을 하기도 합니다. 아무래도 이거는 사회적인 트렌드와도 좀 관련이 있는 것 같습니다. 과거에는 여성분들이 이제 사회적인 진출이 좀 제한돼 있고 부족했기 때문에 그 자리를 많은 남성분들이 채울 수밖에 없었는데, 요새는 여성분들께서 다양한 사회 분야에 진출을 하고 특히 의대생들 중에도 여성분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그 중에서도 이제 산부인과는 당연히 여성분들을 보니까 아무래도 여성 의료진으로서의 친숙함 때문에 여성 의사분들이 많은 게 사실인데요. 하지만 남성 의료진들 역시 의학의 한 분야로서 산부인과에 대해서 충분히 공부하고 충분히 진료가 가능하기 때문에 환자분들께서 의사는 의사일 뿐 의사는 남자가 아니다, 이런 시선으로 병원을 찾아주신다고 하시면 편안하게 진료받고 만족스러운 진료를 받으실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